사도신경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는데, 사도신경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 사도신경을 준비하는 가운데 사실 한편으로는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의 한 부분이 바로 오늘 이 고백이지 않나 이렇게 한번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여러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면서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그 목적이 어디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처음 교회를 나올 때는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 도움을 받고자, 뭔가 문제를 해결해보고자 교회에 오는 부분이 보편적이지 않습니까? 비즈니스 관계를 해결하기 위하여, 사람으로 통하여 도움받기 위하여, 그리고 심지어 우리 청년들 친구 만나기 위해서 친구 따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하여 각자의 나름대로 도움을 받고자 교회에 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는 가운데 그렇구나, 정말 여기 교회에 오고 와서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바로 이 부분에 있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배우고 깨달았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믿음으로 참된 신앙의 목적을 갖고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 전하기를 원한 것은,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바로 오늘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이 사도신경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신앙의 목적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지요. 그 구원 받아서 그 구원받는 것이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었다가 다시 주님 오신 그날 몸이 다시 살아나서 이와 같이 영원히 사는 것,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의 삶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란 은혜의 복이라는 것이죠. 이 목적을 위하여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다라는 것을 꼭 아시고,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바로 이것이구나, 내가 신앙생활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여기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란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사도신경을 살펴보면서 그래도 나는 믿습니다. 무엇을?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습니다 하면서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독생자 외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성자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근사함을 누리시도록 은혜 베푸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통하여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죽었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몸이 다시 사는 것, 그리고 영원히 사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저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이렇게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하기 때문에요. 사실 오늘 이 땅의 삶은 죽어도 감사하고 또 살아도 영원히 죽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예비되어 있으니까 이 땅의 삶이 문제가 아니라 저 천국의 소망이 너무나 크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의 삶에서 날마다 감사하며 찬송할 수밖에 없는 삶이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바탕으로 날마다 감사가 넘치고 찬송이 넘치는 삶으로 날마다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것 당연할 줄 믿습니다. 사실 지난날 제가 어릴 때에 저희 친척 가운데 60이 되어 환갑 잔치를 할 때에 집안의 모든 사람을 불러다가 오래 사셨다고, 건강하게 사셨다고 잔치하는 그때 그 기억이 생생하게 기억됩니다. 그때 그 할아버지 집안의 어른이었습니다. 수염을 기르시고 하얀 도포를 입으시고 그러면서 집안 잔치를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하다 보니까 그런데 벌써 저도 60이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믿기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참 세상이 많이 변해졌구나. 오늘날 100세 시대를 바라보면서 한편으로 60 환갑잔치는 부끄러워서 하지 못하고 은퇴 후 70 되신 어른들조차도 이제 70이 되었다라고 은퇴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연세 많은 어른 축에 들어간다 하지만, 그런데 70 되신 분들, 연세 많으신 어른들 모인 그 모임에는 근처도 가지 않는데요. 그곳에 가면 아직도 건강하기 때문에 청소해야 되고 심부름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연세 많으신 분 모여있는 그곳에는 근처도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요즘 건강한 모습으로 참 오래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그럴수록 더 오래 사시기 위하여, 건강 유지하기 위하여 운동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음식도 가려 드시고 건강 보조식품도 얼마나 많이 드시는지, 한편으로 밥 먹는 것보다도 약을 한 줌 드시는 그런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연세가 들면 들수록 더 오래 살기 위하여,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그렇게 건강하고 오래 살고자 애쓰고 힘쓴다 할지라도 분명히 예언하겠는데요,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 죽는다는 거예요. 심지어 100세를 넘게 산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태초에 우리 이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보면 아담은 930세까지 살았어요. 그리고 아담의 후손 이 셋은요 912세까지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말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므두셀라 969세까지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오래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다 저들이 죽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소개하는 말은 저들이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오래 살았다는 것을 기록하고 그것을 강조하기보다도 수백 세까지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었더라. 930세까지 살았지만 결국은 죽었더라. 969세까지 살았지만 죽었더라. 결국은 인생은 죽었더라. 그렇게 결론을 맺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아무리 몇백 세까지 산다 할지라도 결국 죽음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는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다 하나같이 야, 세월 빨리 지나갔구나. 눈 깜짝할 사이에 이 세월이 지나갔구나. 지나간 세월은 이렇게 빨리 지나갔음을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아, 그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한번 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우리 인생은요, 우리 인간은 원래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죽었더라, 결국은 죽는다, 죽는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만, 그러나 성경을 참고해 볼 때 원래 인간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본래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었는데, 그 예를 여러분에게 한번 설명해 보면, 우리 최초 우리 인간인 아담과 하와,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한 후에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의 중간에는 두 그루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생명나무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생을 상징하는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서 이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되면 죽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 아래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죽을 수도 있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을 수도 있는 선택의 자유를 갖게 되었지요. 그런데 아담은 생명나무 열매로 영생을 얻기도 전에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그 불순종으로 결국은 그 죄의 대가로 죽음이라는 형벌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의 후손들 또한 인류의 대표인 아담의 죄 때문에 그 후손들이 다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아담의 죄의 결과로 통하여 오는 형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습니다. 창세기 5장에 나오는 이 아담의 후손들이 비록 1000살 가까이 그래 오래오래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죽게 되었는데 그 죽음의 대가는 다 하나같이 죄값으로 죽게 되었다. 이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러한 사실을 알고 또 믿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성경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성경을 알지 못하고 또 이러한 사실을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진리를 알겠습니까? 인간이 본래 영생을 얻기 위해 창조되었고 죄 때문에 죽게 되었다는 이런 사실을 저들은 알지 못하고 그저 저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죠. 저들이 알고자 하는 것은 정말 이러한 진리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것보다도 오늘날 세상 살아가는 가운데서도 자신의 삶의 어떤 풍요를 누리고자 이익을 추구하고 이전보다 더 뭔가 나음을 추구하기 위하여 주식이 어떻게 되었다든가 아니면 집값이 얼마나 올랐는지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고 이런 부분에 더 중요하게 생각한 모습이 오늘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저들이 세상 속에서 자기의 풍요를 위하여 이익을 위하여 뭔가 나름대로 행복을 추구하겠다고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저들 또한 여전히 죽음에 대해서는 본능적으로 불안함을 갖고 두려움을 갖고 거부감을 갖고 있는 것이 저들의 모습임을 믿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영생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지요. 그러나 이 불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영생, 정말 오래 살아야 되겠다, 죽지 않고 정말 오래 살겠다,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은요, 우리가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믿고 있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지요. 저들은 그저 오늘날 이 현재와 동일한 종류의 삶으로 사랑하는 님과 같이 그냥 오래 살고 그냥 이 땅의 것을 누리면서 살고자 하는 그런 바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영생을 누리고자 하는 그 놀라운 은혜, 우리가 영생을 누리면서 하나님 함께 하신 은혜를 누리고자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지요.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요 특별한 선물은 다름이 아니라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영생의 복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지 않은 이 불신자에게는 이런 영생이라는 것 생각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 아닙니까? 천국은 모든 진리와 선함과 아름다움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지옥은 어떻습니까? 모든 거짓과 악함과 추함의 원천인 사탄과 함께 불못에서 영원히 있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저주요 형벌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영생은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는 기쁘고 즐거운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안다는 것은 그냥 뭔가 뭔가 알아가는 이 지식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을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영생의 핵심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곳에 영생을 누리는 삶은 다름이 아닙니다. 배고픔도 없고 목마름도 없고 하나님 주시는 생명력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며 날마다 새롭고 신선한 삶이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의 삶인데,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 말씀을 바탕하면 그 영생을 누리는 것은 우리 하나님과 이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또 그곳에는 눈물도 없고 또 질병도 고통도 심지어 죽음도 없이 영원히 살아가는 곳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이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에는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영원한 평안을 누리며 안식을 누리는 곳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누리고자 하는 그런 천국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험한지 점점 점점 더 무서운 세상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화가 발달되고 문명이 발달되고 모든 것이 편리하여 심지어는 손가락 하나만 까딱까딱 해도 모든 것이 바뀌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 근데 이제는 손가락도 힘들다고 눈만 한번 깜빡해도 모든 것이 바뀌고 모든 것이 변하고 편리를 누리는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오늘 주변을 돌아볼 때 얼마나 악한 그런 세상인지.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범죄 없는 세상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악하고 험한 곳이, 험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점점 점점 세월이 더 가면 더 갈수록 더 악해지고 더 심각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오늘 세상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천국, 이곳은 다름이 아닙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삶, 새 예루살렘 공동체 삶에는 더 이상 범죄가 없다는 것이죠. 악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모두 불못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것은 평안이 넘치고 안식만 누릴 수밖에 없다는 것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는 다 불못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지옥으로 던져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이 새하늘과 새 땅에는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함께 모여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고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함께 하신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찬송이 울려 퍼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가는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국이 천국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곳이기요, 이 영생의 핵심은 앞서 이야기한 것 같이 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동거하며 영원토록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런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교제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믿고 소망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한편 힘듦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천국의 소망이 분명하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오늘의 힘들고 어려움을 거뜬하게 이겨내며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미래에 이루어질 이 영광스러운 영생의 삶과 비교하면 이 세상의 그 모든 고난과 고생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잠시 잠깐 있는 오늘 우리 인생 앞서 이야기했습니다. 안개와 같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오래 살았다 할지라도 뒤를 돌아보면 그냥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갔다라고 고백하는 것 같이 잠시 잠깐 이 땅의 삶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으니까 날마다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영생을 얻는 방법이 분명히 우리에게 제시되어 있고 이 영생을 얻는 이 방법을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하였을 때 앞서 이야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의 그 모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천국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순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놀란 은혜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요한복음 20장 31절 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요, 바로 오늘 말씀 그대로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고 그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님이심을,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신앙 고백하고 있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심을 믿고 고백하고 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 그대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는 것이죠. 이런 은혜를 누리도록 하기 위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런 은혜를 누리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 놀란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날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오늘 우리 신앙 고백한 것과 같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 믿음이 분명하기에 오늘 당장 주님이 부르신다 할지라도, 오늘 당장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 몸이 다시 사는 것과 같이 또 영원히 사는 놀란 은혜 경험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미 요한복음 6장 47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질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가졌나니, 가졌나니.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를 영접한 그 순간 이미 영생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땅의 삶에서도 이미 이 영생을 누리고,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 정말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면서 세상이 알지 못한 평안과 그 기쁨으로 영화로운 그런 몸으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은혜를 누리고자 믿음으로 감사하며 예배드리고, 이런 은혜가 분명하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써 하나님께 찬송하고, 이런 은혜가 분명하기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고자 그 은혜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이 땅에서도 더욱더 하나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천국 백성의 복된 삶 될 줄 믿습니다. 한편으로 어떤 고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로 이 땅에서도 그때니 이겨내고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고, 삶을 통하여 하나님 함께 하심을 삶을 통하여 천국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놀란 은혜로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 신앙 고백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으로 배우고 또 깨닫게 해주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몸이 다시 사는가 영원히 사는 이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복됨을 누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은혜를 바탕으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복되게 살아가고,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내일의 소망을 갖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사랑 온 성도가 되어서 삶을 통하여 하나님 함께 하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을